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삶의 지혜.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많은 걸 잃는 것 같다고 느낍니다. 젊음, 건강, 기회, 인간관계까지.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잃는 만큼 새로운 지혜와 깨달음을 얻게 되지요. 오늘은 나이 들어가며 꼭 기억해야 할 삶의 지혜, 놓아야 할 것과 붙잡아야 할 것들을 차근차근 나누어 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이건 내 얘기다 싶은 부분이 있다면 마음속에 꼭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집에만 있으면 안 되는 이유. 나이가 들면 활동이 줄어듭니다. 밖에 나가기 귀찮고 몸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집에만 머무는 건 생각보다 큰 위험을 부릅니다. 첫째, 근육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같은 나이 70세라도 꾸준히 걸으신 분은 계단을 가뿐히 오르내리는데 집에만 계신 분은 집 앞 슈퍼 다녀오기도 힘들어합니다. 작은 차이가 10년 후엔 엄청난 격차가 됩니다. 둘째, 뇌 건강이 무너집니다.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빠르게 퇴화하지요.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고 길을 걷고 풍경을 보는 모든 행위가 뇌를 자극합니다. 치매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은 퍼즐이나 책 읽기보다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햇볕을 쬐고 바람을 맞고 이웃과 인사하는 것. 이 소소한 자극이 마음의 비타민인데 집에만 있으면 세상과 단절되고 우울감이 깊어집니다. 노인의 자살률이 높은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 고립감 때문입니다. 넷째, 수명이 짧아집니다. 실제로 외출 빈도가 높은 노인의 평균 수명이 집 안에만 머무는 노인보다 훨씬 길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하루에 30분만이라도 집 밖으로 나가는 게 건강, 뇌, 마음, 심지어 수명까지 지켜준다는 겁니다. 매달릴 필요 없는 것들. 살다 보면 놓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매달린다고 나아지는 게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이미 떠난 사람입니다. 어떤 관계는 억지로 잡는다고 이어지지 않습니다. 떠난 사람에게 집착하는 순간 내 삶은 멈춰버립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당신은 내 인생의 한 장이었을 뿐 전부는 아니야. 둘째, 사라진 기회입니다.
누구나 그때 그 선택만 했더라면 하고 후회합니다. 하지만 지나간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길이 반드시 열립니다. 과거의 기회에 매달리는 건 앞으로 올 기회를 외면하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남의 인정입니다. 타인의 시선과 칭찬에 목매는 순간 내 삶은 남의 것이 됩니다. 내가 행복하면 그게 최고다. 이 마음가짐이 지혜입니다. 넷째, 끝없는 욕심입니다. 돈과 재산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욕심에는 끝이 없습니다. 더 가지려는 순간 이미 가진 것마저 즐기지 못합니다. 진짜 부자는 가진 게 많은 사람이 아니라 적게 가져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통해 배우는 지혜. 사람은 거울입니다. 다른 사람을 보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배울 수 있습니다. 못 배운 티나는 사람들의 특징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작은 말에도 거친 말투를 씁니다. 타인을 무시하고 상대를 깎아내립니다. 자기 주장만 하고 들을 줄 모릅니다. 약자에게만 강하고 강자 앞에선 작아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아 신뢰를 잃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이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혹시 나도 저런 모습이 있진 않은가? 반대로 진짜 배운 사람은 다릅니다. 겸손하고 따뜻하며 상대방의 말을 경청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약속을 지켜 신뢰를 쌓습니다. 결국 학력이 아니라 태도가 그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는 겁니다. 나이 들어 받아들여야 할 현실. 우리는 종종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에 따라 누구나 겪게 되는 현실이 있습니다. 첫째, 젊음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거울 속 주름을 원망하기보다 그 주름 속에 담긴 세월을 자랑스럽게 여기세요. 둘째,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아무리 가족이 옆에 있어도 내 몸은 내가 챙겨야 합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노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셋째, 가족과 친구가 전부는 아닙니다. 각자 바쁜 삶을 살다 보면 의지할 사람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혼자서도 나를 지탱할 힘입니다. 넷째, 결국 혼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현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혼자서도 웃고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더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걸 내려놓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집 밖으로 나가고 붙잡을 필요 없는 걸 놓고 사람을 통해 배우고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남은 인생은 훨씬 더 단단하고 행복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